안녕하세요, 옥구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와일드캐시 무료 채굴 방법과 앱 업데이트를 통한 비유에스디 현금화하는 방법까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비슷한 컨셉을 가진 무료 채굴 플랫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와이파이 캐시라는 플랫폼인데요. NFT 마켓플레이스나 메타버스, 크로스 체인 통합 플랫폼으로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클릭해서 자동 채굴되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와일드캐시가 앱을 출시하고 빠른 업데이트를 통해서 현금화가 가능했는데요. 앞으로는 와이파이 캐시처럼 비슷한 플랫폼들이 적지 않게 출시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입을 하시면 더블유후크 토큰 천 개, 사에서 십오 달러 정도의 가치를 지니는 토큰이고요. 더블유에이치지티 토큰 만 개, 이 달러 정도의 가치를 지니는 토큰을 지급해 줍니다. 자동으로 채굴되는 토큰 외에도 퀴즈를 풀어서 추가 토큰을 얻는 방법은 동일하고요. staking 보상도 와일드캐시에 비해서 높은 편입니다. 팀 물량이 오 년 동안 lock up되는 것도 눈에 띄네요. 와이파이 캐시는 아직 어플 출시 전인데요. 어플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웹 채굴만 가능하고요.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시고 로그인을 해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quiz to earn이 있죠. Quiz to earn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보너스 토큰이 지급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이닝을 눌러보시면 와일드캐시와 동일하게 곡괭이를 업그레이드해서 채굴 시간을 단축시키거나 상자를 업그레이드해서 일일 채굴량을 늘려줄 수 있습니다. 와일드캐시와 차이점이 있다면 이렇게 비엔비를 사용해서 곡괭이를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탭 버튼을 클릭해서 이렇게 채굴을 시작하는 방법도 동일합니다. 일월 이십삼일 상장을 앞두고 있고요. 저는 일단 상장 전까지는 꾸준히 채굴하면서 지켜볼 생각입니다. 와일드캐시와 비슷한 신규 무료 채굴 플랫폼인 와이파이 캐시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